안녕하세요, 굥쌤입니다. 오늘은 책을 쓰는 과정, 그리고 책을 출판하는 방법, 그리고 제 책에 대한 간략한 소개까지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처음 책을 쓰게 된 계기는요, 저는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 책을 쓰게 되었어요. 제가 원래 책을 굉장히 좋아해서 소설책을 하루에 거의 3권 정도 읽을 정도까지 독서를 너무 좋아해서 읽다 보니까 쓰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작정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책 쓰는 방법, 과정 전혀 배운 게 없고요. 순서라고 하죠. 순서도 없이 그냥 무작정 접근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쓰다 보니까 등장인물, 배경, 사건이 잡히기 시작하면서 그런 심리적인 표현까지 하면서 어느 정도 한 권의 그런 소설을 완성하게 되었는데, 물론 출간은 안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쓰게 된 과정이 너무 재밌어서 다음에도 이것저것 또 다르게 해봐야겠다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 들과 온작품 읽기 연구를 하면서 같이 책을 출간하게 되었고, 그 과정을 계기로 내가 아이들 독서 그리고 나 스스로의 독서에 관심이 많은데 조금 더 연구하고 조금 더 공부하면 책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1년이 넘는, 2년이 넘는 그런 연구 과정, 그리고 선생님들이랑 연구회도 많이 했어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식을 갈고 닦고 또 배움의 과정을 통해서 이 책 뒤집어 들었네요. 자, 초등 저학년 독서 습관 만드는 결정적 시기가 2019년에 출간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으로는 초등 공부 습관으로 정복하기가 2020년에 나오게 되었죠. 1년 주기로 나오면 2021년에 또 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지만 아직 원고를 많이 쓰지 않아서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말씀드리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책을 쓰는 걸 워낙 좋아해서 이리저리 쓰고 출판사도 저 원고를 처음에 이 초등 저학년 독서 습관 만드는 결정적 시기를 보내기 전에 원고를 혼자 무작정 썼습니다. 목차를 잡고 내용을 썼어요. 목차를 1장부터 보통 한 5장 정도 되잖아요. 5장 정도를 잡고 그 소제목을 한 4-5개 정도를 잡아서 쭉 썼어요. 무작정 썼죠. 근데 이게 제가 글을 쓸 때 느끼는 점은 글의 개요에 대해서 개요를 짜지 않고 무작정 글을 쓰기 시작하면 굉장히 힘들어서 살을 붙이기가 힘들어요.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엄청난 지식을 쌓으셨으니까 이제 책을 쓰실 준비를 하실 텐데 이게 생각보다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글을 쓰실 때 항상 개요, 목차를 꼭 짜시고 처음부터 문장 쓰시기는 굉장히 어려우시니까 핵심 단어들 있잖아요. 중간중간 떠오르는 단어, 아니면 밥 먹다 문득 떠오르는 이런 단어들을 꼭 기록을 해두셨다가 쓰시면 책 쓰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무작정 80쪽의 원고를 썼습니다. A4 80쪽. 그리고 출판사 미디어숲과 연락을 통해서 계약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수정된 원고 A4 110장 정도 됐을 거예요. 110장 정도를 미디어숲에 보내고 서로 편집 과정이 오가는 과정을 통해서 내용이 좀 더 보완됐었고요. 그리고 표지도 선택하는 과정을 통해서 멋진 제 단독 처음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때 얼마나 기뻤는지 아직도 말로 표현할 수 없는데 이 책이 또 하나의 경사를 맞았습니다. 어떤 책이냐면 이 책이 처음에 출간되었을 때 베스트셀러에 4주 동안 랭크되었어요. 그 이후로는 아쉽게도 베스트셀러에 랭크되지 못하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제 꾸준히 팔리고 있지만 최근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미디어숲 대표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어떤 일인가 하고 이제 서로 안부도 묻고 대화를 하던 찰나 저에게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뭘까요? 했더니 중국에 정식으로 출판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계약서를 쓰자라고 연락을 주셨는데, 너무 처음에 너무 깜짝 놀라서 제 책이 좀 그래도 내용이 좋았나 보죠? <laughs> 그래서 이 책이 이제 중국에 정식 출간이 되기 확정되었고요. 계약서는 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조만간 중국어로 책이 완성이 되고 출판이 되면 저한테도 책이 올 텐데 그 책은 어떤 내용일지 제가 중국어를 좀 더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이 초등 저학년 독서 습관 만드는 결정적 시기는 저학년들도 특히 유치원생 그리고 초등 저학년을 둔 부모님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책이지만 여기 있는 내용이 꼭 저학년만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는 3학년, 4학년이에요 혹은 5학년, 6학년이에요 해도 도움이 되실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우리 아이들 공부하는데 독서 지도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책도 좋지만 이 초등 공부 습관으로 정복하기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 이 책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